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중국 이벤트가 일단 마감이 되었죠. 금리 인하라는 부분에서 조금 시장 기대치보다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 이벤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오 년물 금리가 동결이 되었죠. 자, 이런 부분이 조금 실망스러운 증시 흐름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재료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는 시장이다. 아, 지금 방향성을 잡기에는 좀 애매하죠. 그래서 하루살이 증시입니다. 하루 이 섹터 강하고 그 다음 날은 이 섹터 약하고 어, 그 다음 섹터가 강하고 이런 분위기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환경이다 보니까 테마주 쪽으로 돈이 몰리기 딱 좋은 그런 시, 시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테마주들 상당히 좀 강하죠. 백신주들이 아주 강력하게 지속적으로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 반도체주들이 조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반도체주들은 하반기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주들은 지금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종목들, 저가 매수를 할 그런 타이밍으로 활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HLB는 아주 평온하고 강력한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미증시 나스닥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방향성은 정해지지 않고 이제 하방 경직으로 바닥을 잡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코스피가 점점 하락을 하고 힘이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입니다. 코스닥 일 점 삼 퍼센트 여전히 강하죠. 테마도 강하고 이차전지 오늘 강세를 좀 보이고 있고, 반도체주들이 이 장 후반으로 오면서 좀 약세를 보이고 있죠. 힘이 좀 빠지고 있고, 일본 증시도 영 점 삼육 퍼센트로 상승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홍콩 지수가 이 중국 찔끔 금리 인하 이런 부분에 반응을 하고 있죠. 일 년 만기 대출 우대 금리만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을 한 상황이고, 기대했던 오 년 어, 주담대죠. 주담대 기준이 오 년짜리 만기 엘피알인데 이게 동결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장 기대치보다는 좀 약하다. 예, 이거 뭐 별거 없네. 이런 분위기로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급은 괜찮죠. 코스닥 쪽에 천오백억에 천칠백억 외인기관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피 쪽도 수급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외인이 칠백육십 매도 중이지만 기관이 이백삼십억 매수를 좀 하고 있죠. 자, 오늘 약간 기술적인 반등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기술적인 반등이 좀 일어나고 있구나, 요렇게도 좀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이 움직임을 보면은 거의 시장이 하루살이처럼 움직이죠. 하루 강세, 하루 약세, 아니면 이틀 강세, 이틀 약세. 자, 이런 분위기인데, 아, 지금 에스텍스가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테마주를 제외하고 얘가 가장 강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대장은 얘죠. 한미반도체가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오늘 시장의 분위기 대비해서는 별로 강하지 못한 겁니다. 이 퍼센트 강세니까 그렇게 강하지는 못한 상황이다. 그렇지만 반도체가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걸 암시를 해주고 있다. 삼성전자도 강세죠. 자, 그리고 나머지 반도체 보면은 주성엔지니어가 일 점 삼 퍼센트, 이때 강세 보이니까, 양봉 보이니까 오늘 밀어버리죠. 밑으로 음봉이 나오고, 원익 아이피에스가 실적으로 크게 내려치고 크게 내려침을 당했다가 양봉이 계속 나왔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좀 올라섰는데 오늘 시가가 좀 높이고 바로 밑으로 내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런 종목들은 저가 매수 들어가기 딱 좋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저가 매수 들어가기 더 좋은 분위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테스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날 반등이 세지 못했죠. 어, 그러니까 오늘 일 점 육 퍼센트 그래도 반등을 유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분위기. 그리고 디비하이텍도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렸고 금요일 날 강세를 보였죠. 그러니까 오늘 찍어 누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좀 올라간다 싶으면 누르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엘엑스세미콘도 마찬가지로 돌아서다가 다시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반도체 쪽이 전망이 좋습니다. 하반기에 전망이 좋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이제 강세장으로 돌아서는 쪽으로 방향이 잡히게 되면은 하반기 기준으로, 단기로 볼 게 아닙니다. 반도체는 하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슬슬 투자를 한번 해볼까 라는 거죠. 분할로 이제 좀 잡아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볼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주들이 계속 이렇죠. 하루 오르면 하루 내리고, 이제 올라가는가 보다 많이도 내렸네, 올라가는가 보다 하면은 아니야, 다시 내려가, 아, 이제 올라가는가 보다 하면 아니야, 이렇게 해버리죠. 자, 이런 분위기가 계속 반복입니다. 아, 에코프로비엠, 에코 형제와 금양은 진폭이 좀 크죠. 자, 내릴 때 이제 화끈하게 내리고, 어, 사 퍼센트 내리고 오 퍼센트 올리고, 또 이 퍼센트 내리고 육 퍼센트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루 양봉 하루 음봉, 또는 이틀 음봉 하루 양봉, 뭐 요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자, 이 패턴으로 본다면 오늘 이차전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전반적으로. 그럼 내일은 뭐 이차전지가 좀 약세 보이겠죠. 많이 올랐으니까. 이차전지 내일 약세 좀 보이고 내일은 반도체 쪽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특별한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특별한 큰 이벤트가 없으면 아마도 그렇게 진행이 될 걸로 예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주 어제 많이 오른, 금요일에 많이 오른 반도체 거의 제자리 걸음으로 다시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가 보다 하니까 밀어버리죠. 그러니까 모멘텀이 아주 강하지는 못하다. 시장 모멘텀이 강하지는 못하다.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는 힘이 아주 강한 쪽은 주도주만 강합니다. 예. 한미 반도체 아주 강하게 올라서고 오늘 이 퍼센트 정도 버티고 있고, 에스티엑스가 지금 이 기업 가치 변화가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죠. 아주 강하게 지금 예, 밀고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인데, 계속 올라갈지 좀 올라간 상태에서 한번 털어주고 다시 갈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강합니다. 얘가 지금 거의 시장의 대장을 잡고 있는 상황이고 이차전지를 이끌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차전지 대장이 바뀌었죠. 에스티엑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강하니까 이제 에코 형제 금양도 오늘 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이런 와중에 이 바이오 쪽은 셀트리온이 역시나 공매들의 공격을 열심히 또 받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요인이 합병이죠. 근데 합병이라는 부분이 이제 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누구냐? 주인이 외인기관 공매도죠. 공매도. 제이피 신한한국이 주인인데 제이피하고 신한이 매도 중이죠. 그럼 내려가는 거예요. 오늘도 공매도 많이 치고 있겠죠. 자, 금요일날 공매도 엄청나게 쳤죠. 그리고 다시 삼 퍼센트나 밑으로 끌어내려 버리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용미수 쓴 이런 물량들은 오늘, 내일, 모레 정도 되면 이제 막 털리겠죠. 어, 내일 정도 좀 밀고 나면은 다시 이제 바닥 잡고 올라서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건 공매도 금지인데도 불구하고 셀트리온만 공략하면 되니까 쉽죠? 어, 따라서 내려옵니다. 알아서. 알아서 내려온다. 알아서 내려오니까 제이피 신한은 여기에서 이제 좀 매수를 해서 공매 상환을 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얘들이 따라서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니까 좀 잡아주고 있다. 자, 담고 있죠. 그리고 HLB 오늘 강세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들어오고 신한 들어오죠. 제이피 신한이 들어오면 올라갑니다. 이 밀릴 수가 없죠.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오후장 들어서 힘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 힘이 쭉쭉 빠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가고 있고, 이노베이션 아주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차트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다. 그리고 파나진 괜찮죠. 파나진도 이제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지금 이제 좀 내리다가 내린다 싶으면 올리고 오른다 싶으면 내리고 이게 반복이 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십일선을 돌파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내일 한번 내렸다가 그 다음에 돌파할 수도 있고 바로 돌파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구월 달을 바라본다면 HLB는 이제 뭐 시그널 좀 보내고 있죠. 이제 나 올라갈 거다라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윗꼬리를 잡는, 윗꼬리를 만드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윗꼬리가 자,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시간이 갈수록 조금 약합니다. 시장이 조금 약하다. 아, 중국발 호재를 기대했는데 그런 부분이 예상보다 좀 못하다. 아, 이런 쪽과 나스닥 선물이 또 그런 부분에 반응하면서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전세계 증시가 강하게 올라서려고 하다가 다시 좀 미끄러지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그렇지만 이런 분위기가 이제 잭슨홀 미팅 그래서 이십오일날 있을 예정이죠. 잭슨홀 미팅이 이제 진행이 되면은 이제 그 부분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는 이제 방향을 잡을 겁니다. 자, 잭슨홀 팔월 사 주차 일정, 일정을 한번 보면은, 자, 이박 삼일로 진행이 될 예정이죠. 이박 삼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또 이십사일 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잭슨 미팅이 이십일 금요일에 있죠. 금요일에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파월 의장의 발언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이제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또 중요한 재료가 될 겁니다. 재료가 될 텐데, 지금은 시장이 꽤 많이 침체가 되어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주 이 잭슨 미팅을 기점으로 해서 증시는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나 지금은 중국발 기대감이 예상보다 좀 약했다, 이런 부분에 시장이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백신 관련주, 관련주들이 아주 초강세 지속이 되고 있죠. 삼 대장 제가 알려줬죠. 휴비스 시작하자마자 점상이고, 코닉 좀 흔들다가 상한가, 나인테크 상한가. 그리고 이제 이대장이 나무테크가 상한가 칠까 말까 칠까 말까 하고 있는 모습이고, 다 이제 강하게 버티고 있, 있으니까 센코라든지 이등주들이 또 강하게 흔들다가 또 밀고 올라오는 아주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티플렉스도 마찬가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요렇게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바이오 쪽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분위기라고 볼 수 있고, 바이오 쪽은 이제 방향을 좀 잡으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다. 하방 경직을 좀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시간이 이제 다 돼 가다 보니까 HLB 쪽 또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죠. 매도세가 나와서 윗꼬리를 좀 달아주고 있는 상황이다. 나쁘지 않습니다. 윗꼬리 뭐 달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좀 구월이나 시월 좀 뒤를 바라볼 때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장 들어서 아무래도 이제 나스닥이 선물이 좀 하락을 하면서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시장 분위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